안녕하세요. 오늘 모 대학 교정에서 뜬금 토크를 열었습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를 용서하기보단 모르는 것이 낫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제 인생에서 용서를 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명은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반에서 떠든다고 제가 반장일 때 그 친구의 이름을 썼거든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갑자기 달려와서 제 코를 주먹으로 쳐서 제 코뼈가 휘었고, 그로 인해서 나중에 제가 돈 벌고 나서 코를 바로 피는 수술을 했는데, 물론 저를 아시는 분은 수술한 코가 그 코냐라고 하면 제가 할 말 없습니다만은, 그때 제 코를 쳤던 그 미스터 박, 그를 용서한 지 오래됐고, 또 제가 살면서 용서를 한 자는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제가 반에서 청소를 하고 있는데 미스터 신 선생님이 이제 청소를 안 한다며 청소하는 아이들을 다 뺨을 두 대를 때렸습니다. 저는 뺨 두 대를 맞았죠. 그랬더니 당시 반장이었던 친구가 선생님 DS는 청소 열심히 했는데요를 늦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를 다짜고짜로 저의 뺨을 때렸던 미스터 신 선생님을 저는 용서한 지 꽤 됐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용서를 잘하는 것보다도 모르는 것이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누군가로부터 누군가 던진 돌에 제 몸이 맞는다면 돌아보지 말고 누가 던졌는지 모르는 것이 차라리 누가 던졌는지 알고 그를 용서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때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면 나에게 피해를 준 자를 알게 되면 내적인 갈등이 시작이 되죠. 그러면서 번뇌가 시작되는 이 장작이 들어온 거죠. 번뇌가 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누가 던졌는지 모르면 내가 돌 맞을 때가 되었지 라고 생각하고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또 돌을 던졌던 사람을 모르니까 정말 별일 없이 그 사람과 정상적인 관계를 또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 돌을 던졌던 그 사람도 아, 이 사람이 내가 돌 던져야 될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알게 될 것이고, 나중에 보면 정말 모르는 것이 누가 나에게 돌을 던졌는지 누가 나에게 상처를 줬는지 아는 것보다 훨 나은 결론이 난다고 생각이 듭니다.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은 우리 근무평정이라는 걸 봤죠? 그것도 누가 나에게 이렇게 줬는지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낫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부당한 일을 당할 때가 있는데, 부당한 일을 당하면 그 부당한 일을 바로잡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굳이 나에게 그 일을 저지른 그 자를 우리가 보복하려다가 결국에는 보복이 보복을 낳고 또 서로가 서로가 오해에서 시작된 것들이 오해가 오해를 부르고 그래서 끝없는 불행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득 대학 교정에서 잠시 들린 대학 교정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낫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황사도 심하고 비도 오고 쌀쌀한 날씨인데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뜬금 토크를 마치겠습니다.